네, 안녕하십니까. 나스닥티비입니다. 팔월 십구일 에, 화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날 시장은 이제 개장 초만 하더라도 어, 다우지수는 상당히 강한 상승이 나왔고, 어, 기술주는 좀 빠지고, 어, 에스앤피는 뭐 보합권 정도 이렇게 이제 출발이 됐는데요. 전날 이제 오픈에이아이의 샘 알트먼, 어, 최고 경영자가 한 발언, 어, 에이아이에 이제 거품이 끼었을 수 있다, 이런 발언을 이제 어제 했, 했는데, 그게 이제 이날 시장에 영향을 주면서 에이아이 이제 거품론이 이제 부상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주말에 있을 이제 잭슨홀 미팅에 대한 또 경계감도 더해지면서 특히 이제 기술주 중심으로 에이아이 쪽이니까 뭐 반도체가 일단 제일 직격탄을 맞은 거죠. 반도체가 이제 제일 많이 빠졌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인터넷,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이런 이제 기술주 중심으로 특히 이제 많이 빠졌고, 자동차도 뭐 테슬라가 좀 빠지면서 빠졌고요. 반면에 이제 우량주, 뭐 금융주라든지 뭐 유, 저기 식음료 소비, 엔터 서비스, 어, 전통주 이런 쪽은 뭐 상대적으로 이제 선방을 하면서 이날 이제 다우지수는 뭐 소폭이나마, 음, 상승으로 마감을 할 수가 있었고요. 다우지수 경우는 이제 장중 사상 최, 최고치를 뚫기도 했었는데, 에, 종가상으로 이제 밀리면서 여기 이제 개장 초만 하더라도 다우지수가 여기 이제 사상 최고치를 이제 찍, 찍는, 찍을, 어, 찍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에, 시간이 갈수록 이제 하락을 하면서 결국 다우도 이제 사상 최고가 도전에는 이제 실패를 하면서 이제 마감이 됐고요. 특히 이제 이날 좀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은, 에, 여기 나스닥, 나스닥 백은 이제 일단 단기 추세가 이제 중립 추세로 이제 전환이 됐다는 거고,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이제 하락 추세로, 어, 전환이 됐고요. 아직은 이제 다우나 에스앤피 오백, 어, 이쪽은 뭐 상승 추세가 이제 유지 중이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이제 시장에는 약간의 이제 먹구름이, 음, 몰려오는, 에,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날 이제 종목별 등락으로는 뭐 그렇다고 하락 종목이 압도적이었던 건 아닌데요. 다우는 십육 대 십사로 상승이 오히려 많았고, 나스닥 백조차도 사십칠 대 오십삼으로 뭐 상승 하락이 거의 뭐 균형이었는데, 반면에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이제 팔 대 이십이로 어, 하락 종목이 압도를 했죠. 어, 그리고 이제 테라픽텐은 영 점 칠공 퍼센트가 오히려 올랐고, 매그니피센트 세븐은 이제 일 점 칠공 퍼센트가 이제 하락을 하면서 추세도 나스닥 백은 이제 중립으로 이제 전환이 됐다는 거. 요렇게 봐도 아주 극적 대비가 되죠. 성장주, 배당주도 그렇고 성장주, 가치주 이렇게 이제 대비를 해봐도 상승 하락이 아주 뚜렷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중기 추세는 아직은 상승 추세가 견고하게 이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이날 이제 나의 차는 이제 마이너스로 출발하고 한 번도 반등 없이 지속적으로 이제 하락을 했고요. 나의 차가. 그러면서 이날 이제 지수 하락을, 어, 기술주 나스닥이 이제 주도했다는 거를, 어, 요 차트를 통해서도 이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직은 뭐 이제 일간 차트로 보면은 아직은 뭐 뚜렷한 뭐 하락 신호가 나온 건 아니고, 일단은 이제 뭐 약간의 이제 경계심 정도는 이제 필요하겠다. 어, 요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나의 차 이제 일간 차트는 확실히 최근에 많이 좀 꺾인 거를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날 이제 하락률 상위 종목에 보면 이제 AI 관련 주식들이 이제 대거 포진해 있죠. 팔란티어가 이제 구 점 삼오 퍼센트, 그 다음에 리게티나 뭐 아이온큐 같은 이제 양자 컴퓨터도 많이 떨어졌고, 이날 이제 가상화폐가 이제 하락을 하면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이게 이제 급락을 했고, 마블 테크놀로지, 앱러빈, 뭐 코인베이스 글로벌, 에이엠디, 암홀딩스, 음, 티에스엠, 그 다음에 브로드컴, 반도체가 이제 상당히 반도체와 소프트웨어, 아, 그런 쪽이 이제 상당히 많이 하락률 상위 종목에 이제 포함이 돼 있고, 전날 뭐 미국 정부에서 이제 인텔 지분을 뭐 십 퍼센트 취득하기로 했다고 했는데, 요 인텔은 뭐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날 실적을 발표했던 이제 팔, 팔로알토 네트워크스. 어, 요거는 이제 전날 시간에서 이제 삼 퍼센트, 아니, 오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을 했는데, 이날 이제 본장에서는 이제 삼 퍼센트 상승으로 좀 낙, 상승폭을 좀 줄였고요. 이날 뭐 매그니피센트 세븐은 뭐 일곱 개 전 종목이 하락을 했고, 그것도 하락률도 상당히 컸고, 특히 이제 뭐 엔비디아는 무려 삼 점 오 퍼센트나 하락을 했고요. 반면에 이제 에, 테라픽 텐의 경우에는 하락 세 개, 상승 일곱 개. 특히 이제 이날 홈디포가 이제 개장 전에 실적 발표했는데, 여기는 이제 삼 점 일칠 퍼센트가 이제 상승을 했고, 그러면서 전체 평균으로도 영 점 칠공 퍼센트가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이날 이제 매그니피센트 세븐은 일곱 개 전 종목이 에, 음봉으로 이제 마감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날 이제 나의차 신호 매매는 이제 매도 신호만 한번 나오고 종가까지 쭉 이어졌는데, 에, 근래 좀 큰 수익이 났던 그런 날입니다. 양방향 시종 매매 공이 이 점 팔공 퍼센트의 음, 상승을, 어, 기록을 했습니다. 이날은 이제 특히 나스닥이 이제 많이 떨어지면서 여기 이제 에스큐큐큐 <clears throat> 여기 특히 이제 많이 상승을 했다는 거죠. 일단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다시 말씀드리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스닥과 나스닥 백이 이제 중립 추세로 전환이 됐고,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이제 하락 추세로, 아직은 이제 중기 추세는 이제 상승 추세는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약간의 이제 어, 경계심이 이제 필요한 그런 순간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게 아직은 뭐 하락 전환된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지나친 위축은 뭐 아직은 아니지만은 그 약간의 좀 경계심은 좀 필요하겠다. 아, 요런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